예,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1장 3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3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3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여서 읽겠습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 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할렐루야. 예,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도 그 어느 때보다 참 풍성한 어린이 주일을 오늘 보낸 것 같습니다. 예, 오전에도 그 특송이 너무 은혜로웠는데 오후 찬양 예배 찬양 인도를 하는데 저 위에 유치부실에서 어찌나 뚫어지게 모든 한 7명 되는 유치부 아이들이 저를 쳐다보고 있는지 이토록 긴장되기는 또 처음인데요. 참 행복하고 또 풍요로웠던 우리 어린이 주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방금 읽었던 말씀을 통해 이 믿음은 먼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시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하게 라고 하면 이제는 안 된다고 합니다. 흔하게가 아니라 이제는 흔하게 사용하지 말아야 되는 종이컵이 있죠. 이 종이컵은 그런데 그 안에 무엇이 담겨 있느냐에 따라 쓰임새와 호칭까지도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종이컵 안에 커피가 담겨 있으면 그 컵은 이제 커피잔이라고 불리며 써지게 됩니다. 커피가 아니라 물을 담으면 물컵이 되어 써지게 되겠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종이컵에 담배꽁초를 잔뜩 담아놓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 컵은 만들어질 때는 전혀 예상도 못했던 그 종이컵은 전혀 예상도 못했을 거예요. 자기가 재떨이가 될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재떨이가 되어 다시는 어떤 물이나 컵도 담을 수 없는 지저분한 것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같은 종이컵이지만 이렇게 무엇이 담겨 있느냐에 따라 그 호칭과 심지어 쓰임새까지 달라지게 됩니다. 물론 이왕이면 재떨이보다는 커피잔이나 최소한 물컵으로 써지는 것이 종이컵의 원래 제작 목적에는 부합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컵이 아니라 사람이라면 어떨까요? 굉장히 심각한 주제로 바뀌죠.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그 중심에 무엇이 담겨 있느냐에 따라 사람 역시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오전 설교 말씀 때 들으셨던 것처럼 그 마음과 중심에 욕심이 가득했던 야곱은 이름 그대로 야곱이 되어 욕심은 많고 능력은 부족해 그 사이를 거짓으로 채우기에 급급했던 인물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욕심을 다 비우자 마침내 야곱은 야곱이 아닌 하나님이 져주시고 복주시는 이스라엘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마음과 중심에 무엇을 담겨 있느냐에 따라, 무엇이 담겨 있느냐에 따라 야곱이 될 수도 이스라엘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 위대한 스승이었던 바울에게 아주 특별한 칭찬을 받고 있는 디모데는 그런 의미에서 그의 마음과 중심에 아주 중요한 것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거짓 없는 믿음. 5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렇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의 마음과 중심에 다른 무엇보다 거짓 없는 믿음이 담겨 있음을 칭찬합니다. 여기서 거짓 없다란 가장하다, 속이다, 연기하다라는 의미의 헬라어 동사 휘포크리노마이라는 단어에 그렇지 않다라는 부정불변사 아를 합성한 단어로 꾸미지 않다, 연기하지 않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믿음은 연기하지 않는 믿음, 꾸미지 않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 믿음이 대단한가 싶지만 우리가 요즘 세상 사람으로부터 많이 지탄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연기하는 믿음, 믿음 있는 척하는 사람들 때문이라는 것을 보면 바울의 칭찬이 디모데에게 얼마나 큰 것인지 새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모데의 믿음이란 속이고 가장하는 연기자와 같은 그런 믿음이 아닌 조금의 꾸밈도 없는 진실하고 무엇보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디모데의 믿음을 칭찬했던 배경에는 그런데 조금은 속상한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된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2차로 로마 감옥에 투옥되었을 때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를 대다수의 학자들은 로마의 커다란 화재가 발생했던 시기와 비슷한 시기로 봅니다. 당시 로마의 황제였던 네로는 이때 화재의 원인을 그리스도인들에게 돌렸고 그로 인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처형당하거나 커다란 박해를 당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하필 로마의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은 자신이 마침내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기로 결심한 것이죠. 죽음을 앞둔 바울은 자신의 생애가 파노라마처럼 쭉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렇게 삶을 하나씩 돌아보니 자신과 함께했던 많은 사람이 떠올랐을 것 같습니다. 그중 디모데후서 1장 15절에 보면 부겔로와 허모게네라는 이름이 나오는데 바울의 투옥과 동시에 바울을 버리고 떠난 사람들입니다. 4장에도 데마라는 사람을 떠올리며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고 나옵니다. 세상의 유익을 쫓아 고향으로 돌아간 것이죠. 바울이 감옥에 갇히고 곧 죽을 것을 알았던 많은 사람이 그렇게 바울을 배신하고 떠나갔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러나 끝까지 바울을 지켰던 사람이 바로 디모데입니다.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았던 이 믿음, 바울은 이것을 거짓 없는 믿음이라 말하며 칭찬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디모데의 거짓 없는 믿음이 하늘로부터 뚝 떨어진 것이 아닌 먼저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온 것이라고 분명하게 밝힙니다. 다시 한번 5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연동교회 교우 여러분, 지금 바울이 칭찬하고 있는 디모데의 거짓 없는 믿음이란 먼저 그의 외할머니와 어머니의 마음과 중심에 있던 것입니다. 그것이 디모데에게 연결되고 이어져 내려왔다는 것이죠. 대다수의 학자들은 디모데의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를 유대교인이었다가 바울을 통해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것이라고 봅니다. 자신들이 믿어왔던 유대교 신앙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었다는 바울의 가르침을 통해 로이스와 유니게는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자녀인 디모데에게까지 그리스도의 신앙을 잘 연결시켜 주었던 것입니다. 누구보다 가까이서 그녀들의 신앙을 지켜본 바울이었기 때문에 디모데의 거짓 없는 믿음이 그의 외조모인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이어져 온 것임을 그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는 그렇게 외조모와 어머니로부터 이어받은 믿음을 충실하게 삶 가운데 열매 맺어갔습니다. 바울을 통해 배운 대로 믿음의 삶을 살았고 바울이 안내하고 명령하는 대로 사명의 삶을 쫓았습니다. 그렇게 디모데는 바울의 표현 그대로 거짓 없는 믿음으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연동교회 교우 여러분, 디모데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참 뭐라고 표현하는 게 좋을까요? 참 매끄럽고 아름답게 이어지는 신앙의 연결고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수요 성경 공부를 통해 사도행전 1장의 말씀을 배운 분들은 기억하시겠죠? 기억하시겠죠? 예, 기억하실 겁니다. 사도행전 1장 11절에서 하늘만 쳐다보고 있던 제자들에게 천사 둘이 나타나 이렇게 말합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을 향해 갈릴리 사람들아 라고 표현한 곳은 오직 이곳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자들의 출신이 아닌 제자들의 사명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갈릴리라는 뜻은 고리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제자들을 향해 천사들이 꾸짖으며 갈릴리 사람들아 라고 하는 이유는 너희는 하늘만 쳐다보고 있어서는 안 된다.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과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야 할 죄인들 사이에서 그 둘을 엮어주어야 할 그 고리의 역할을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는 책망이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연동교회 교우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제자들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때의 사명을 깨달은 모든 갈릴리 사람들은 마침내 죽기까지 그 신앙의 고리로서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베드로가 그랬고 스데반이 그랬으며 다른 모든 제자들 역시 그렇게 예수님과 죄인들 사이에서 그 둘을 엮어주기 위한 고리로서의 삶을 모든 힘을 다해 감당했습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전제가 되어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쏟아붓기까지 바울은 예수님과 죄인들 사이에서 고리로서의 그 역할을 온전히 감당했습니다. 그로 인해 만날 수 있었던 사람들이 디모데의 외조모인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였죠. 바울이 온 힘을 다해 고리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하지 않았다면 결코 이어질 수 없었던 그 둘의 만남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죠. 사랑하는 연동교회 교우 여러분, 지금 한번 여러분이 앉아 계신 자리를 만져보시겠어요? 여러분이 앉아 계신 그 자리를 한번 만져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편하게 앉아 계신 그 자리, 그런데 그 자리가 품고 있는 역사는 결코 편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길게 이야기하지 않아도 저보다 여러분이 훨씬 더 잘 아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자리가 이어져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분이 피와 땀을 쏟으며 그 신앙의 고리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셨는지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사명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 왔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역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몸된 연동교회 안에서 이렇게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또 한 가지 너무나 중요한 연결고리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모가 자녀에게 감당해야 했던 신앙의 고리로서의 사명입니다. 바울로부터 신앙의 연결고리를 엮을 수 있었던 로이스와 딸 유니게는 곧바로 사랑하는 자녀 디모데에게 그 고리를 이어서 엮어주었습니다. 다른 모든 부모가 자녀의 마음과 중심에 물질, 명예, 권력을 먼저 엮어주려고 할 때 그녀들은 자녀인 디모데의 마음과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엮어주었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 디모데는 세상 무엇보다 가장 큰 칭찬인 거짓 없는 믿음의 존재로 세워지고 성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칭찬이 그저 바울의 칭찬으로만 끝이 날까요? 아니죠. 사실 바울의 칭찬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 칭찬이 바울의 입술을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칭찬이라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연동교회 교우 여러분, 디모데를 향한 하나님의 칭찬은 먼저 그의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온전하게 신앙의 고리가 엮어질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신앙의 연결고리가 특별히 자녀에게 엮어질 수 있기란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말 그대로 고리로서의 역할을 온전하게 수행하기 위해서는 그 안에 조금의 거짓도 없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목사가 그저 목사 연기를 하기만 해서는 결코 예수님과 사람들 사이를 엮어줄 수 없습니다. 장로님들이 그저 겉모양만 장로님으로 치장해서도 결코 예수님과 사람들 사이를 엮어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그저 그리스도인 흉내만 내려고 해서는 절대 예수님과 사람들 사이를 엮어줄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어려움이 자녀들 사이에서는 더 큰 어려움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분당에 경기노회에 있을 때 경기노회는 큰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경기도 쪽에는. 근데 그 분당에 있는 어느 청년들이 많이 모이는 큰 교회에 제 친구가 방송 간사로 있어서 한번 부러워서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너네 교회는 어떻게 이렇게 젊은 청년들이 많이 오냐? 무슨 특별한 프로그램이 있느냐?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근데 한 가지 가슴 아픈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부모님과 같은 교회를 다니는 게 힘이 들어서.
창피해서. 그래서 부모님과 같은 교회를 다니지 않고 이렇게 온 청년들이 꽤나 많은 비중을 차지했다는 것에 대해 그 교회가 굉장히 심각한 어떤 그 경각심 아니면 또 뭔가 깨달음을 얻었다는 이야기를 저한테 해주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자녀들은 그 누구보다 기가 막히게 연계하는 내 부모의 신앙을 발견하더라고요. 하지만 바울은 거짓 없는 믿음으로 로이스와 유니게를 예수님과 엮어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들 역시 그 어려운 거짓 없는 믿음으로 그 어려운 자녀인 디모데와 예수님을 엮어주었습니다. 그로 인해 디모데 또한 오늘 바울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이 칭찬하셨던 거짓 없는 믿음의 사람으로 이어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외할머니와 어머니 때문에 예수님과 엮어질 수 있었던 디모데는 이후 위대한 스승 바울로부터 더 큰 가르침을 받으며 더욱더 단단하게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바울의 사역까지 이어받아 더 많은 사람을 예수님과 엮어주기 위해 디모데는 온 힘을 다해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로마를 넘어 온 세상 땅 끝까지 복음이 전해질 수 있었으며 마침내 이 땅 가운데 우리 연동교회 역시 세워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엮어진 우리 연동교회는 역사 가운데 참 많은 부모님이 사랑하는 자녀들의 마음과 중심에 다른 무엇보다 예수님을 엮어주는 그 신앙의 연결고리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해 주셨습니다. 또한 바울과 같이 좋은 스승들을 통해 끊기지 않고 다음 세대를 향한 가르침이 이어져 왔기 때문에 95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도록 우리 연동교회는 흔들림 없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는 그렇게 너무 감동적으로 느끼고 있는데요. 그런 것 같습니다. 바울과 로이스와 유니게 그리고 디모데까지 참 아름답게 이어진 이 신앙의 고리처럼 우리 연동교회 역시 신앙의 고리가 잘 엮어져 있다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유치부 아이들의 믿음은 먼저 우리 부모 집사님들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집사님들의 믿음은 먼저 우리 부모 권사님, 장로님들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 연동교회 안에는 모두가 고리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하나님께 칭찬받는 교회일 수 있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지만 아직 우리가 달려가야 할 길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세상 가운데는 우리 연동교회를 통해 예수님과 엮어줘야 할 죄인들이 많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해준 이 사명을 잘 이어받아 또 역시 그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특별히 지금까지 해오신 것처럼 누구보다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의 고리를 잘 엮어줄 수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소도시는 물론이거니와 서울을 비롯한 대도시 역시 교회 학교의 붕괴가 심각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 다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믿음이 먼저 부모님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그 믿음을 자녀의 마음과 중심에 다른 무엇보다 먼저 이어주고 엮어주어야 할 것입니다. 아이들은 정말 놀랍게도 부모의 믿음이 연기하는 믿음인지 아니면 거짓 없는 믿음인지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연동교회 교우 여러분, 거짓 없는 믿음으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본을 보여주시고 우리 연동교회 안에 있는 다음 세대들에게 예수님을 잘 엮어줄 수 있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한번 교우 여러분 더욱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신의 믿음과 무엇보다 우리 자녀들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신의 믿음이 말씀 중심의 거짓 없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우리의 믿음이 본이 될 수 있도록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연동교회 모든 교우분들이 거짓 없는 믿음을 통해 이웃과 예수님을 엮어주며 특별히 사랑하는 자녀들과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의 마음과 중심에 거짓 없는 믿음을 잘 이어질 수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셔서 또 이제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예수님과 죄인들을 엮기 위한 그 고리로서의 사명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다른 무엇보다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그 신앙의 고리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 연동교회 모든 부모님들, 우리 연동교회 모든 장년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연동교회 다음 세대 우리 모든 자녀들은 디모데와 같이 거짓 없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아름다운 주의 자녀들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우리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찬송드리겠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과 우리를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하심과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이끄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이웃과 예수님을 엮어주는 사명을 감당하며 누구보다 사랑하는 자녀들과 연동교회 다음 세대 안에 거짓 없는 믿음을 이어주리라 결단하고 다짐하는 사랑하는 모든 연동교회 교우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